안녕하세요. 엄인호 목사입니다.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이제 불과 채 일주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시대를 깨어 분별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미국의 재선 대통령 선거를 위해 또 도널드 트럼프의 재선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미국 대통령 선거는 단순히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이번에 미국 대통령 선거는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대결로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조 바이든이 당선이 된다고 하면은 전 세계는 공산주의의 영향력 아래에 들어가게 되고 그것은 곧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도널드 트럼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전히 진행하고 계시고 또 행하실 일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도널드 트럼프를 세우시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도널드 트럼프를 통해 이번에 재선이 되고 나면 그를 통해서 이제 행하실 일들을 좀 생각해 볼 때 첫 번째가 북한의 구원입니다. 막혀져 있는 북한의 문을 실제로 열 수 있는 나라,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인물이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그래서 그가 재선이 되어질 때 북한의 문이 열리고 북한의 동포들이 이제 자유롭고 북한의 교회가 이제 빛 가운데 나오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두 번째는 중국 공산당의 붕괴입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중국을 건드릴 수 없었는데 중국을 건드리고 또 중국 공산당을 붕괴뜨릴 수 있는 그러한 영향력과 실제로 그러한 일들을 행할 수 있는 인물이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그래서 그의 재선 임기 중에 중국 공산당이 붕괴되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 공산당의 붕괴는 막혀져 있는 복음의 통로를 열어내고 동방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예루살렘을 향하게 하는 그러한 예언의 성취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널드 트럼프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복음의 행진을 위해 그러한 역할들을 감당하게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 도널드 트럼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제3성전이 세워지는 것을 허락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지난 4년 동안에 도널드 트럼프 이 정부 아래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특별히 이스라엘과 중동 사이에서 큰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예루살렘의 제3성전이 세워지기 위한 여러 가지 준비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역할들을 실제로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인물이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관련된 자세한 이야기들은 제가 좀 나중에 이제 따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도널드 트럼프를 통하여 어쨌든 제3성전이 세워지게 하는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 같고 또 그러한 일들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번에 도널드 트럼프를 다시 들어 사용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이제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여론조사나 그리고 언론들의 보도를 보면은 이제 좀 조 바이든이 당선될 것 같아서 염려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이 4년 전에 힐러리가 당선될 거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했었던 그 언론들이 동일하게 하나도 변한 거 없이 조 바이든이 당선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능성을 말하고 있다기보단 그들의 희망을 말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현재 미국의 대부분의 대다수의 언론들은 좌편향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들의 말하는 것과 또 여론조사 기관들 그런 곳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에 대해서 크게 이렇게 그 마음을 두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4년 전에 유일하게 트라팔가라는 여론조사 기관에서 도널드 트럼프의 당선을 정확하게 예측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론조사 기관에서 이번에도 도널드 트럼프의 재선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미국 현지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그 현상들을 보면 제가 더욱더 이번에 도널드 트럼프의 재선을 좀 확신할 수 있습니다. 4년 전에는 이제 흔히 그 당시에 이제 샤이 보수라고 해서 도널드 트럼프를 지지하고 보수층이지만 자신의 그 어떤 보수주의 성향을 자신 있게 드러내지 못했었던 부끄러운 보수주의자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었는데 그런 숨은 보수주의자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도널드 트럼프를 재선시키는 역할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4년이 지난 지금 미국의 상황을 보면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샤이 보수들이 이제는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거리로 나와서 이제 도널드 트럼프를 지지하는 일들이 지금 미국 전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러한 그 모습들은 미국 언론에 전혀 보도되지 않고 그냥 SNS를 통해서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영상을 올리는 것을 통해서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 지금 미국 내 라티노 그룹들이 굉장히 도널드 트럼프를 지지하고 또 흑인 그룹들도 4년 전과 훨씬 더 다르게 많은 그 흑인 그 그룹들이 도널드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시안 그룹들은 사실은 거의 대부분 민주당을 지지했었는데 지금 현재 아시안 그룹 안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도널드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고 4년 전과는 정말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도널드 트럼프가 재선되는 것은 특별히 큰 어려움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한 가지 변수가 뭐냐면은 우편 투표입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미국 역대 대통령 선거 중에서 이번만큼 우편 투표가 가장 많이 실시된 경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편 투표자 수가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근데 이 우편 투표는 민주당의 선거 전략이었고 그리고 민주당이 이 우편 투표를 통해서 부정선거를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이 우편 투표 결과에 대해서는 승복하지 않겠다. 정확하게는 부정선거에 대해서 승복하지 않겠다라고 처음부터 이제 그 부분에서는 아주 명확하게 언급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편 투표를 통한 부정선거가 실제화되고 있는 것을 염두에 두면서 그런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11월 3일 당일 현장 투표를 통해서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무난하게 재선이 되어질 걸로 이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편 투표가 모아지게 되면 그 우편 투표의 결과에 따라서 실제 이제 선거 결과가 현장 투표와 다르게 나타날 가능성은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굉장히 조금 이제 복잡해지는 상황이 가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그 미국의 대통령 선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 이해를 해야 되는데, 선거가 끝나고 나면 다음 해 1월 20일이 미국의 대통령 이취임식입니다. 그래서 이 1월 22일 날에는 새로운 대통령이 반드시 취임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은 미국 수정 헌법에서 명령하고 있는 거고 또 미국 연방법에서도 그렇게 명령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월 20일 날에는 반드시 새로 선출된 대통령이 이제 취임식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 11월 3일 날에 이번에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게 되는데, 정확하게는 사실은 이것은 대통령 선거가 아니라 대통령 선거인단을 투표하는 선거일입니다. 미국은 간접선거이기 때문에 11월 3일에 국민들의 투표를 통해서 대통령 선거인단을 뽑게 됩니다. 그리고 12월 14일 날이 실제 대통령 선거인단을 통해서 대통령 선거가 이루어지고 그때 실제로 대통령이 이제 선출되는 그러한 이제 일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 대통령 선거는 12월 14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1월 3일 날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그날 현장 투표를 통해 이제 투표 결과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이 270표 이상을 얻어서 확정이 되어지게 되면은 그 다음에 우편 투표들이 모아져서 개표를 하게 되고 이 투표 결과는 시간이 짧게는 한 달에서 몇 달까지 이 투표 개표하는 과정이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결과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고 또 선거 결과가 번복되어질 수 있는 상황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우편 투표 과정 가운데 어떤 부정투표의 그러한 이제 증거들이 보여지게 되면은 소송을 걸게 됩니다. 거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만약에 이제 그런 문제가 생겨서 이제 도널드 트럼프가 이 선거에 대해서 소송을 만약에 하게 되면은 이제 그 결과는 연방 대법원에서 그것을 판결을 하게 됩니다. 2000년대에 조지 부시와 앨 고어가, 민주당의 앨 고어가 이제 선거 소송까지 갔었습니다.
실제로는 앨 고어가 이겼다라고 이제 뭐 언론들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그랬었는데, 앨 고어가 소송을 했는데 연방 대법원에서 그 소송에 대해서 판결을 기각시켰습니다. 이유는 1월 20일에 대통령이 취임을 해야 되는데 선거 소송을 했을 경우 그것이 소요되는 기간이 뭐 한두 달에 끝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려야 되기 때문에 1월 20일 날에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되어야 한다는 연방법에서 명령하고 있고 또 수정헌법에서 명하고 있는 그 법의 원칙을 따라서 이제 소송을 기각시키고 그리고 부시 대통령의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트럼프와 조 바이든이 여러 이제 소송이 실제로 생기게 된다면 연방 대법원에서 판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역사의 기록을 통해서 보면은 동일하게 이제 연방 대법원에서 판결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번에 에이미 코니 베럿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좀 봤지만 이제 그 보수 성향의 대법관이 6명이고 진보가 3명입니다. 그러면 이 소송이 실제로 진행되어졌다 하더라도 연방 대법원에서 내릴 판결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되어질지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분명히 도널드 트럼프에게 손을 들어주게 되어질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 변수가 있는데, 만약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270표의 선거인단 수를 확보를 하지 못하게 된다면 조금 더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은 이 대통령 선출을 의회에 맡기게 됩니다. 그러면 하원에서, 연방 하원에서 대통령을 선출하게 되고, 그리고 연방 상원에서 부통령을 선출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상원은 공화당이 다수인데 지금 현재 하원은 민주당이 다수입니다. 그러면 조 바이든이 당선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270표 이상의 선거인단 수를 도널드 트럼프가 확보하지 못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입니다. 만약 그렇게 돼서 이 연방 하원에서 대통령을 선출하는 그러한 이제 절차로 가게 되면 그때 도널드 트럼프가 또 소송을 걸게 될 겁니다.
이 연방 하원에서 또 동일하게 270표가 나와야 되는데 270표가 나오지 않도록 이제 소송을 걸고 이제 그 일들이 진행되지 않도록만 훼방을 하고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방해 공작을 하는 거죠. 그렇게만 만들게 되면 또 다른 소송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소송이 또 다시 걸리게 되면 연방 대법원에서 또 다시 최종 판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연방 대법원에서의 판결은 도널드 트럼프에게 손을 들어줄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이 있기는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되어질 가능성이 이제 가장 크고, 만약에 이제 우편 투표나 아니면 270표의 표를 실제로 얻지 못해서 그 다음 방법으로 이제 대통령 선거가 진행되어졌을 때 여러 가지 또 복잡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에 도널드 트럼프를 위해, 미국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지만, 대통령 선거가 끝났다고 해서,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가 재선이 되어졌다고 해서 마음을 놓고 이제 기도하는 것을 내려놓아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우리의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도널드 트럼프가 재선이 되었다 하더라도 그가 12월 14일을 지나서 1월 20일 미국의 대통령 취임식이 있는 내년 그 1월 20일까지 계속해서 미국을 위해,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를 위해서, 또 더 크게는 미국을 통해 도널드 트럼프를 통해 하나님께서 열방 가운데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또 그러한 일들이 성취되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11월 3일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많은 중보자들이 미국과 도널드 트럼프를 위해서 힘내서 계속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11월 3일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결과가 나오더라도 계속해서 1월 20일 대통령 새로운 취임식이 있을 때까지 미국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